자, 루틴 1의 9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A가 양수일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m 플러스 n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자, 일단 우리 요거 쉽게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. 자, 수업 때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. 5 거듭제곱근, 5 거듭제곱근 A, 4제곱근 A, 세제곱근 A, 분의 세제곱근 A 곱하기 4제곱근 A, 5제곱근 A. 자, 이렇게 있는데, 자, 이거 쉽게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자르자라고 했어요, 선생님은. 자르자. 자, 잘라서 계산하면 밑에부터 계산할게요. 요 A는, 자, A의 5분의 1제곱이다 로 갈 수 있고, 자, 두 번째 A는, 자, 여기를 경계로 너와 너를 곱하니까 얘는 20이 되겠지. 즉 얘는 A의 20분의 1제곱. 자, 그 다음 마지막 A는 5, 4, 3을 다 곱하니까 얘는 60이 되겠네. 그럼 A의 60분의 1제곱이 되겠다. 괜찮죠? 자, 같은 방식으로 우리 이제 분자도 계산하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. A의 3분의 1제곱 곱하기, 자, 두 번째 A는 얘와 얘를 곱하니까 A의 12분의 1제곱 곱하기 마지막 A는 요거 세 개를 다 곱하는 거겠지. 그럼 얘는 A의 60분의 1제곱이다. 자, 그럼 얘 이제 같은 애끼리 약분을 하면은 60분의 1제곱 없어지고요. 자, 나머지는 이제 뭐 더 이상 간단하게 안 되니까 우리 이제 지수 법칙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. 자, A의 밑이 같을 때 더하면은, 자, 20분의 4 더하기 20분의 1, 20분의 5, 약분하니까 4분의 1. 자, 같은 방식으로 A의 12분의 4 더하기 12분의 1이니까 12분의 5네요. 12분의 5. 자, 그럼 요거는, 자, A의 4분의 1이 12분의 3이니까, 자, 지수끼리 빼면은 12분의 2, 약분하니까 6분의 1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우리 지수끼리 뺀 거예요. 자, 그래서 A의 6분의 1이니까 얘는 6제곱근 A의 1제곱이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, 자, 요게 이제 n은 6이 되고 m 값은 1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m 플러스 n의 값은 7이 정답이 되겠네요.